안녕하세요. 오늘은 강원도 백패킹을 왔습니다. 요번 주 한 주 동안 눈이 계속 왔습니다. 그래서 저번 주에도 조금 오긴 왔는데 한동안 계속 더워서 눈이 없었어요. 없다가 한 달 이상은 안 녹고 와야지 설동이 가능한데, 일단 눈 상태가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은데 정상까지 한번 올라가 보고요. 눈이 어느 정도 쌓였다면은 한번 설동을 다들 원하시니까 설동 영상을 기다리고 해주시니까 해보려고 왔습니다. 그래서 될지 안 될지는 모르겠는데 상황 여건에 따라서 시도를 해볼 거고요. 입안이 헐어서 지금 발음이 좀 어눌합니다. 이해 부탁드리고요. 그러면은 오늘 강원도 산행 시작해 보겠습니다. 갑니다. 여기가 원래는 계곡입니다. 근데 기온이 영하 십육 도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두껍게 얼었는데 그래도 조심해야 합니다. 얇은 구역이 있기 때문에 빠져버리면은 몸이 젖게 돼서 체온이 급격하게 떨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좀 조심한다 해도 갑자기 지반이 무너지고 하는 거를 솔직히 예측하기는 좀 힘들잖아요. 전문가들도 빠지고 하기 때문에 조심해서 최대한 일단 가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최대한. 예. 체력 보충이 돼야 계속해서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초코바를 먹어주면서 올라가겠습니다. 살기 위해서 먹어야 합니다. 아까 가다가 오른발을 계곡물에 빠뜨렸어요. 오른발이 축축합니다. 아, 이런 산길을 가고 있는데 물까지 빠지는 눈길을 헤쳐서 가려고 하니까 철저히 힘드네요. 그리고 올라오는 길에 눈이 와서요. 예상보다 좀 많이 늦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끊었다 가겠습니다. 비박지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괜찮을 것 같아요. 백십 미터짜리 스틱인데 이 쑥쑥 들어가거든요. 이쪽으로 한번 비트를 파서 사이트를 한번 구축해 보겠습니다. 솔직히 눈 컨디션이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눈이 꽤 많이 쌓였거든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아, 지금 온몸이 지금 다 젖어 있거든요. 그래서 밖에는 바람도 심하고요. 한 이 정도면은 그래서 그렇죠. 거의 사이트 구축은 된 것 같은데요. 앉았을 때 이게 머리가 닿을 수 있도록, 아, 안 닿이도록. 아, 저, 아, 동상그리기 됐다. 아, 발가락 끝이 아, 됐지 뭐. 이게 단차를 줘서 지어야 한다고 하시는데 혼자 짓기에는 체력적으로 부담이 많이 되고요. 솔직히 막 시, 시베리아에 등반하는 것도 아니고요. 영하 오십 도씩 되는 게 아니니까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버티고 일 박 하는데 큰 문제는 없습니다. 예, 예, 깔고요. 침낭이랑 짐 여기 놔두고 이렇게 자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일단 짐 좀 가져와서 몸 좀 녹여야겠어요. 지금 온몸이 지금 아, 동상 걸릴 것 같아요. 한국에는 설동할 만한 공간이 별로 없다 보니깐요, 사이트까지 오늘이 참 힘든 것 같아요. 아, 체온이 자꾸 내려가는 것 같은데 붙인 앞에 가슴에 아, 다리, 아, 다리, 아, 다시, 아, 다시 지난다. 살기 위해서 먹어야 합니다. 가나 초콜릿. 옷을 다 젖었을 때 몇 번이고, 아, 그냥 텐트 치고 옷을 말리고 그냥 갈까.
생각했었어요. 근데 올라오는 게 핸드폰이 안 터지는 위치라서 거기 그대로 비박지 잡았다가는 와이프가 걱정하겠는 거예요. 아예 안 됐다. 그래서 꾸역꾸역 올라왔는데 아, 힘들었어요. 입구도 막아야 하는데. 응. 눈이 자꾸 들어오네. 뭘로 막아야 하나. 자, 컵라면을 먹어보겠습니다. 어우, 이 추운 게 이게 안 없어지네요. 물 붓습니다. 따뜻하게 익기를 기다려보겠습니다. 너무 배고팠어. 너무 배고팠어. 아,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어, 오늘 젓가락을 안 가져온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걱정입니다. 이 안에 젓가락 있나? 젓가락을 안 가져와서요. 여기 새 거가 있거든요. 그, 새, 새 건 아닌데 새 거 같은, 예, 그 저기 데칼팩이 있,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시궁창에 들어간 게 아니라 땅의 기운을 받고 자란 거기 때문에 요렇게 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손가락으로 집어 먹는 것보다는 나으니까. 그리고 썰은 배추김치. 음, 어, 엔돌핀이 막 돈다. 음, 먹어볼까요? 국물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아, 살 것 같다.
음, 차가워. 어우, 살아있네요. 다 먹었습니다. 어, 김치를 하나도 안 먹었네. 아, 김치 먹어줘야지. 작년에는 이거 먹을 때 쥐가 자꾸 들어와서 좀 난감했는데, 이때 급백은 이대로 꽂아서 또 먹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이게 음식물을 비닐에 안 담아 놓으면은 이 냄새 나서 또 동물들이 몰릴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빰! 살죽면 하나 샀거든요. 요거 많이는 안 먹고요. 제가 잘 때 따뜻하게 잘 수 있도록 한 모금만 딱 마시겠습니다. 이걸 한 잔 마시겠습니다. 먹는 거 맞나? 예. 오, 메시주 먹는 것 같이 좋네요. 아, 예, 요거는 이렇게 먹고요. 예, 밖에 밖에 이제 어두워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바람이 있다면은 야생동물이 안 들어왔으면 좋겠고요. 안 들어오게 하기 위해서 좀 이렇게 철조망 같은 걸 좀 설치하고 그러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바지가 다 젖어서 레깅스로 가, 갈아입었고요. 어, 뭐 없습니다. <laughs> 촬영, 카메라, 등산할 때 입었던 옷들로 이렇게 좀 입구를 좀 가렸고요. 입고 자면은 요 수분 때문에 체온이 계속 뺏기기 때문에 벗었고요. 올라온다고 아이고 다리에 쥐도 나고요. 오랜만에 산행이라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아 힘들었습니다. 지금 밖에 바람이 엄청나게 불고 있거든요. 텐트를 설치했었으면 많이 흔들리고 힘들었을 건데 바람에는 확실히 피하고 있습니다. 고생을 하면서 올라와서 그런가 힘들어요, 힘들어. 일단 아, 좀 쉬어야겠어요.
갑자기 영상을 켰습니다. 어, 잠이 들었었는데요. 지금 시간이 한 시 반입니다. 천장이 원래 앉을 만큼 높이였는데 한 뼘 밑에까지 이게 내려왔어요. 몇 번이고 쌓인 곳에서 이렇게 설동을 해야 하는데 제가 설동을 하고 싶다는 제 욕심에 그냥 이렇게 아무 데서나 이렇게 좀 자리를 잡다 보니까 부실한 곳에 제가 자리를 잡게 되었어요. 내일 아침에까지는 버티겠지 하면서 있었는데 여기 한없이 내려옵니다. 그러다가는 위험할 것 같아서 움직여야 할 것 같아요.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시간이 일곱 시 반입니다. 설동 내부가 무너지면서 하산할까 생각을 했었어요. 옷을 대충 입고 나와보니까 오우, 하산하기에는 너무 춥더라고요. 이, 이거는 아 이거 하산하다가는 중간에 쓰러지겠다 생각을 해서 설동 바로 앞에 텐트를 이렇게 쳤어요. 아, 어제 꼈던 장갑인데요. 이런 상황이 펼쳐지기 때문에 장갑을 몇 개 여분을 더 들고 와요. 그래서 어제는 세 켤레를 가지고 왔는데 두 켤레는 침수되고요. 한 켤레 남았습니다. 요거 갖고 잘 끼고 하산해야 합니다. 침낭이 젖었던 게 제 몸 열기에 의해서 김이 모락모락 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대로 얼어버렸습니다. 이걸 다시 입고 나가려고 하니까 아이고 막막합니다. 와, 이거 열기가 모락모락 나고 있습니다. 이거 여기가 제가 일 박 했었던 설동인데 위에 눈이 말랑말랑하다 보니까 이렇게 내려앉았어요. 딱딱한 눈, 눈이어야 하는데 금방 구멍이 나버리죠. 하여튼 빙질이 중요하다 는 걸 한번 더 느낍니다. 이쪽 바로 옆에 있는 새벽에 급하게 이렇게 텐트를 쳤고요. 자, 저는 어, 하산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하산을 하면은 올라올 때는 한 네 시간 정도였는데 내려갈 때는 한 두 시간 조금 넘게 하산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지금 발이 엄청나게 얼어서 좀 열심히 움직여야 할 것 같아요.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고요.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럼 하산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뭐야.